지귀 전통시장. 땅콩도 있고. 여기는 지귀시장. 수박이 3,000원이네. 바나나도 팔고. 1,000원, 10,000원이네. 청송사과네. 10,000원. 지귀시장. 고기만두예요.
언니야, 먹어보고 가세요, 언니.
야, 족발도 있네. 이건 3,000원이네. 이건 얼만데요? 여기 5,000원. 5,000원이네. 아. 파당금 보너스. 이 맛있다 이거.
이거 한 개.
시장 파장이네. 지귀시장. 네. 족발이네. 오늘 또 무슨 족발. 그걸 조금만 주이소. 예. 그러나. 문어네.
문어 덧다리, 물메기 덧다리.
그냥.
두 마리 10,000원이야.
와, 싸대. 5,000원인데. 어? 알지? 당근도 싸네.
이거는 몰랐다.